무당벌레가 있어요. 이 겨울에. 오늘은 1월 26일 일요일인데 무당벌레가 있어요.
딸기가 무당벌레 보고 싶어 하니까 딱 나타났네.
그러게. 어린애가 무당벌레 무당벌레 했는데.
꽤 있나 보다, 그래도. 저번에 이 근처 여기 풀밭 있었거든.
그러지.
아니, 아니면 무당벌레 소중하게 해야지. 나 이거 죽겠다, 이제.
그러게. <laughs> 왕순이가 저 멀리 있나 보다.
근데 여기 괴물 있죠? 여기 괴물?
아니, 괴물 없어. 할아버지 장화 신고, 할머니 바람막이 옷 입고, 밤에 잔디에 나와서 놀고 있습니다.
제가 올 거지? 제가 조금 있다가 물똥물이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끝동별이 별이 떨어졌어요? 아이고, 할아버지 장화 신고 이제는 좀 걸을만 합니다. 컸어요, 좀. 어제 무당벌레 봤다고 <laughs> 오늘도 찾으러 왔습니다. 어제가 바람도 없고 좀 더 따뜻했던 것 같아요. 냉이류, 황새냉이라던가 냉이류가 많이 깔려 있습니다. 이곳에 아마도 무당벌레도 살 것 같아요. 하하, 외손녀가 무당벌레 다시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
어디에 있니?
<laughs> 어제는 너무 고맙게도 친구처럼 다가와서 좋았습니다. 뛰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. <laughs> 내 할아버지가 강철 소녀라고 <laughs> 별명을 지었네요. <laughs>
새가 되게 예쁘게 온다.
정말?
산책? 강아지 붙었어? 왕순이 올 거야. 응, 이리 와, 이제. 조심조심. 괜찮아. 가서 다시 닦으면 되지.
손으로 이렇게. 우와, 박주가리 씨앗 날리고, 오, 오, 멋있다.
와, 기타 같다.
박주가리 씨가, 네, 올해는 없습니다. 아무리 찾으러 다녀도 없습니다. 와, 거기도 있네. 박주가리 씨앗. 오, 잘 날아간다.
예쁘다, 엄마.
와, 크다, 되게 크다.
크다, 어.
와, 이렇게 날려주네요.
오, 멋지다.
아니, 어제 작년에 우리가 그렇게 뿌렸는데 어떻게 하나도 없냐?
<laughs> 산책하면서 흙이 뿌려댔는데.
그렇게 뿌렸는데. 그래서 아빠가 뿌리지 말라고.
<laughs> 그러니까 잡초라고. <laughs> 오, 오, 멋지다. 멋지다. 오, 멋지다. 박주기 씨앗아, 올해는 왜 이렇게 없는 거야? 작년에는 엄청 많아가지고.
날라갔죠.
오, 마지막? 우와.
박주가리 또 주자.
<laughs> 또.
어, 예뻐. 이거 봐. 와, 핀다. 와, 아니, <laughs> 간지러워. <laughs>